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2021년 7월 21일입니다. 지금은 한 10시 정도 됐는데 오늘은 조금 빨리 시작하고 일찍 끝내겠습니다. 왜냐면 몸이 굉장히 안 좋아요. 오늘 화이자 백신을 맞았거든요. 몸이 지금 살짝 몸살기가 생기면서 졸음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 졸음은 백신 때문인지 <laughs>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살짝 식은땀도 나고 몸살기도 있고 그러네요. 별일은 없겠죠. 나스닥이랑 다우가 어저께 많이 올랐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거 선물로 보니까 좀 떨어졌어요. 오늘 나스닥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화이자를 맞은 기념으로 해서 화이자를 <laughs> 사보겠습니다. 근데 엄청 비싸졌네, 화이자. 그래도 맞았으니까 하나 사야죠. 오늘은 매수로 이거 예약 주문을 걸어놔야 되겠어요. PFE. 근데 이거 뭐라 그랬지? 미리 동시호가에 걸어두면은 굉장히 비싸게 사집니다. 42달러에 그냥, 아이고, 수량. 3개. 3개 미리 사놓고 매수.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사졌나? 사지기도 하는구나. 근데 이렇게 사면은 굉장히 수수료가 세다고 제가 들었어요. 화이자가 근데 이거 백신을 이렇게 잘 파는데 매출이 안 나오고 버틸 수가 있나? PFE 한번 보자. 이건 보고 좀 자야지. 그래도 요즘같이 미국은 백신이 많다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백신이 없어서 지금 완전 난리입니다, 난리. 진짜 거의 진짜 무슨 하루 종일, 제가 본 것도 아니고 와이프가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계속 핸드폰만 들여보고 있으니까 간신히, 정말 간신히 진짜 <laughs> 오늘 잔여 백신이 나와서 와, 진짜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했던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참 그 귀한 화이자를 또 주식으로 내가 사야지. <laughs> 넷 인컴이 이런데 많이 늘겠죠, 내년에는. 내년에 넷 인컴 많이 늘지 않을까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이자. 내년에. 지금은 총 매출이 4만 1000에서 이번 내분기가 4만 6천인데 다음 이제 2021년 한 5만 넘지 않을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물론 뭐 미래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화이자, 아, 나 지금 이걸 안 껐구나. 화이자로 주사를 맞았으니 빨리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는 볼 거 없나? 요거 모아서 한번 볼까요? 지금 선택 완료. 아, 이거 업데이트를 안 해갖고 비슷할 겁니다, 어제랑. 4410. 지금 뭐 요걸로는 수익률이 1450만원이고, 저거 뭐 하루 아침에도 빵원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게 또 수익률 아니겠습니까? 시장은 요즘 어떤가? 제 친구가 또 오늘 하루 종일 막 카톡방에서 단타 뭐 얘기하고 <laughs> 그러던데. 아, 정말. 뭐야, 달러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 야, 달러가 1154원? 야, 이러다가 1200원 찍겠어요. 와, 주가는 떨어져도 아주 환차익으로 돈을 벌겠어요. 원자재, 아, 이거 뭐 다 알고 있던 거 아니었나요? 뭐 숫자는 도저히 눈에 안 들어. 아, 왜 숫자는 요즘에 눈에 안 들어올까요? 선택적으로 숫자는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글씨도 잘 안 보려고 그러고 그림만 좀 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 빨리 오늘 장 시작해서, 오늘도 어제 완전 활황이었네요. 오늘도 뭐 그렇겠죠 뭐. 떨어질 것 같지가 않아요, 나스닥. 한 10년은 오를 것 같아요. 10년. <laughs> 지금 느낌으로는. 예, 이상입니다.